지난 삼월 이십사일 수에즈 운하 남쪽에서 Ever Given이라는 이름의 컨테이너선이 갑자기 멈춰섰습니다. 수에즈 운하의 뱃길이 막히면서 다음날 국제유가는 육 퍼센트 가까이 급등했고 유럽과 아시아를 오가는 선박들은 긴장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다행히 칠 일 만에 통항이 재개되긴 했지만 정상화되기까지만 사흘 이상 시간이 걸려 경제적인 손실은 어마어마할 것으로 보입니다. 유럽과 아시아를 잇는 석유의 중요한 길목에 있는 수에즈 운하. 수에즈 운하는 석유 역사에서 빼놓을 수 없는 중요한 사건의 현장입니다. 수에즈 운하는 이집트 소유임에도 불구하고 프랑스 기술자 페르디낭 드 레셉스에 의해 천팔백육십구 년 완성됐습니다. 이후 천팔백칠십오 년 이집트가 파산 위기에 처하게 되자 영국은 수에즈 운하의 지분 사십사 퍼센트를 취득했고 이후 영국과 프랑스는 수에즈 운하를 공동으로 소유하면서 운하 운영 수익의 대부분을 가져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천구백오십이 년 나세르가 쿠데타를 통해 이집트의 왕정을 폐지하고 정권을 잡습니다. 이후 나세르 정권은 영국과 프랑스의 자산이었던 수에즈 운하를 일방적으로 국유화합니다. 나세르는 영국과 프랑스가 자국에 위치한 수에즈 운하 수익의 대부분을 가져가는 것은 제국주의의 산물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영국에게는 과거 자국의 식민지였던 이집트가 소중한 자산을 빼앗은 것도 큰 충격이었지만 수요가 급증한 중동산 석유의 운송로가 막힌 경제적 타격이 컸습니다. 쇠락해가는 대영 제국의 조바심 때문이었는지 처칠의 뒤를 이어 수상이 된 앤소니 이든은 즉시 프랑스와 함께 군사 대응을 결심합니다. 그리고 이집트와 갈등 관계에 있던 이스라엘도 끌어들입니다. 미국은 군사 대응을 강하게 반대하지만 영국과 프랑스는 강행합니다. 매일 백삼십만 배럴의 석유가 통과하는 수에즈 운하에서 전쟁의 서막이 오르는 순간이었습니다. 천구백오십육 년 시월 군사력이 압도적이었던 영국, 프랑스, 이스라엘은 간단히 수에즈 운하를 점령합니다. 하지만 이는 미국의 의사에 반하는 행동이었습니다. 당시 대통령 재선을 노리고 있던 미국의 아이젠하워 대통령은 한국 전쟁 휴전을 이끌어낸 대통령으로서 평화의 사도 이미지를 구축하기를 바라고 있었고 재선 전략 차원에서도 아랍과의 관계를 고려해 군사 행위는 미국이 바라는 방향이 아니었습니다. 소련도 영국과 프랑스의 수에즈 점령에 강력히 반발합니다. 소련은 런던과 파리에 핵 공격을 할 수도 있다며 최고 강도로 위협합니다.
여기서 매우 흥미로운 장면이 펼쳐집니다. 미국과 소련의 반발에도 불구하고 영국과 프랑스가 군사작전을 강행하고 철수하지 않고 버팁니다. 이때 이집트의 나세르 정권이 움직입니다. 수에즈 운하를 점령당하기 직전에 바위와 시멘트 등을 가득 선적한 선박을 침몰시켜서 수에즈 운하를 폐쇄했습니다. 인양하는데 수개월이 걸리는 거대한 장애물이었기 때문에 중동산 석유가 유럽으로 가는 길이 막히게 됩니다. 당시 유럽의 석유 재고 수준은 단지 몇 주분 정도였습니다. 심각한 에너지 위기를 겪게 될 상황에 처하게 됩니다. 이 순간 미국은 중동비상위원회를 설치해 서유럽 우방국에게 석유를 공급할 계획을 세웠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미국의 아이젠하워 대통령은 영국군과 프랑스군이 수에즈에서 완전히 철수하기 전까지는 중동 비상대책위원회는 활동하지 않을 것이라고 선포하며 이렇게 덧붙입니다. 수에즈에서 군사 대응을 한 사람들은 석유 문제도 그들 스스로 해결해야 한다. 원유 공급 계획의 취소가 미국의 최후의 카드였던 것입니다. 이는 현대사에서 아주 중요한 의미를 가지면서 오늘날에도 최후의 수단으로 사용되기도 합니다. 결국 영국과 프랑스는 천구백오십육 년 십일월 군사 대응 한 달여 만에 얌전히 군대를 철수합니다. 물론 원유 공급 계획 취소만으로 두 열강이 군대 철수를 결정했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소련의 핵 공격 위협도 상당히 큰 요소였고 미국의 경제 제재 등 다양한 요소가 작용했습니다. 하지만 마지막 한 방은 원유 공급 계획 취소였습니다. 원유 공급 취소 조치가 전해지자 영국의 재무장관 헤럴드 맥밀런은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석유 제재, 그것이 모든 것을 끝냈다. 영국, 프랑스가 이집트에서 힘없이 물러나고 수에즈 운하는 이집트 소유가 됩니다. 수에즈 위기는 나세르의 승리로 끝나게 된 것입니다. 나세르는 전투에서 졌지만 전쟁에서 이기면서 중동의 영웅으로 떠오르고 아랍 세계의 희망이 됩니다. 반면 영국과 프랑스 입장에서 수에즈 위기는 이십 세기 최고의 굴욕이었습니다. 이 사건은 석유라는 자원이 한때 최강국이었던 국가의 자주권을 뺏을 수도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